우리 계속해서 지금 믿음의 기본기에 대해서 우리 믿음의 기본기를 다지는 시간을 가지고 있고요. 지난주에는 우리가 성자 하나님, 하나님에 대한 말씀 나눴고 오늘은 예수님에 대한 말씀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사실 예수님에 대한 말씀은 성경에 너무나 많은 분량이 있고 성경 전체가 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그렇게 증언하는 내용이기 때문에 오늘은 몇 가지만 함께 좀 말씀을 나누려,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지금 아시다시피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 이 무장정파 하마스의 전쟁이 점점 극대화되고 있습니다. 어, 처음엔 별거 아닌 줄 알았어요. 지난주에 주일에 올 때에도 아 그냥 전쟁이 일어났나 보다, 미사일을 쐈나 보다 했는데 한 주를 지나면서 이것이 굉장히 심각한 어, 전쟁이구나. 많은 이미 많은 희생자들이 발생했지만 점점 전쟁이 파국으로 치닫는 그러한 모습들을 우리가 보고 있습니다. 아, 민간인들을 무차별하게 죽이는 이 하마스를 향해서 이스라엘은 절대 용서할 수 없다 분노하면서 어, 이렇게 경고하는 모습들을 어, 보았고요. 이 전쟁이 단순히 그냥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만의 전쟁이 아닌 중동 전체로 확대되고 있는 모습을 우리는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지금 이 지구상에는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뿐만 아니라 전쟁과 기근이 끊이질 않고 있습니다. 러시아와 우크라이나도 거의 일 년이 거의 다 됐죠. 일 년이 거의 다 될 정도로 지금 전쟁을 하고 있고, 또 여러 가지 갈등과 분쟁이 있는 지역들이 있고 나라 대 나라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 우리가 살고 있는 대한민국도 마찬가지죠. 예, 이 아시아의 화약고, 어, 지금 우리나라와 북한이 지금 칠십 년 이상 분단 국가로서 서로에게 총칼을 겨누면서 어, 서로를 어, 미워하며 그렇게 적대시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어, 이번 이스라엘을 향해서 쓴 하마스가 쏜 미사일 중에는 북한제 미사일이 있었다라는 보도를 보았습니다. 그 보도가 나오고 난 이후에 우리나라도 북한의 하마스식 도발에 주의하고 있다라는 보도도 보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세계는 지금 전쟁으로 인해, 기근으로 인해 수많은 고통과 아픔을 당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세상, 깨어진 세상의 실체입니다. 과학이 발달하고 의학이 발달하고 점점 편, 살기 좋은 편리한 세상이 된 것처럼 우리 눈에는 보이지만 실상은 여전히 깨어진 세상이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세상이 언제 깨어졌습니까? 이 세상, 하나님이 처음 만드신 이 세상은 완전한 완벽한 세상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세상에 죄가 들어오고 난 이후에 인간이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고 죄를 짓고 죄를 지었을 때에 이 세상에 죄가 들어옴으로 이 세상은 깨어졌습니다. 관계가 깨어졌죠. 인간과 하나님과의 관계, 세상과 인간과의 관계, 자연과 인간과의 관계, 모든 관계들이 깨어졌습니다. 그리고 그 깨어진 관계를, 깨어진 세상을 인간은 스스로 굉장히 회복하려고 노력을 했지만 회복을 할 수가 있나요, 없나요? 인간 스스로는 절대로 회복할 수가 없습니다. 그것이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세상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발버둥 쳐도, 예, 아무리 발버둥 쳐도 회복할 수 없는, 회복할 수 없는 그러한 세상이 이 세상이죠. 우리 스스로도 마찬가지잖아요. 나 스스로 아무리 발버둥 치고 내가 선한 삶을 살려고 하고 착한 삶을 살려고 해도 그 선함이 나에게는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도저히 선할 수가 없는 존재가 바로 우리라는 것이죠. 그때 하나님은 절대로 회복할 수 없는 이 세상을 불쌍히 여기시고 그런 인간을 구원하시기 위하여 아들 예수님을 이 땅 가운데 보내시기로 결정하십니다. 그것이 바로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입니다. 시작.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하시고. 아멘. 원시복음이라고 불리우는 이 말씀, 예수님은, 하나님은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구원, 이 땅을 구원하시기 위하여 보내시기로 결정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이 땅 가운데 오셨는데, 여러분, 예수님이 이 땅 가운데 오신 그 방법이 굉장히 기가 막혀요. 예수님이 이 땅 가운데 어, 어떻게 오셨습니까? 어떻게 오셨어요? 예수님으로 오셨어요? 어떻게 오셨습니까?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셨죠. 굉장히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예, 수많은 방법들이 있었지 않겠습니까? 근데 예수님은 다른 방법 쓰지 않고요. 하나님이 만드신 그 창조주, 아니 그 창조주가 만드신 그 피조물, 그 피조물의 옷을 입고 오셨다는 거예요. 그분은 하나님이신데 그 하나님이 이 땅 가운데 피조물의 옷을 입고 오셨다. 그것을 우리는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성육신이라고 합니다. 함께 따라해 볼까요? 성육신. 예, 성육신. 잘 많이 우리가 들어본 이, 이야기잖아요. 인카네이션. 굉장히 중요한 교리입니다. 성육신 무슨 뜻이냐? 완전한 인간이시고 완전한 하나님이시다. 예수 그리스도는요. 인간인데 하나님이다. 예, 여러분, 근데 저와 여러분은 성육신을 믿, 믿지요? 예수 그리스도가 완전한 하나님이시고 완전한 인간이셨음을 믿지요? 예, 우리는 성경을 믿기 때문에 이 성육신을 믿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성육신이라는 개념이요, 인간의 개념으로 이해하기에는 너무나 어려운 개념이잖아요.
어떻게 인간이 하나님일 수 있고 어떻게 인간이, 그치, 인간이 인간일 수 있는데 어떻게 인간이 하나님일 수 있을까? 그래서요, 많은 사람들이 이 성육신의 사건을 거짓으로, 이것은 인간이 만들어낸 사건이야 라고 주장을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결국엔 이 역사적인 예수는 그냥 인간에 불과해. 신은 무슨 신이야. 그냥 인간이야. 그냥 인간들이 만들어낸 이야기일 뿐이야 라고 주장을 합니다. 그래서 그러면서 그런 주장들과 함께 나온 영화들이 그리스도의 최후의 유혹, 또 소설 다빈치 코드, 뭐 이런 것들이 있죠. 여러분, 거짓된 주장이죠, 이런 것들은. 이런 거짓된 주장들이 난무할 정도로 예수님의 성육신 사건은 믿기가 어렵다는 거예요. 어떻게 인간이 어떻게 완전한 하나님이실 수 있어? 믿기가 어렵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그렇게 믿기 어려운 일이 정말 진짜라면, 그게 진짜라면 또 얼마나 놀라운 사건일까? 정말 얼마나 엄청난 사건인가? 여러분, 성육신은요, 예수님의 겸손이 얼마나 엄청난 것인지를 보여주는 사건입니다. 여러분, 독수리를 잡아서요, 독수리를 잡아서 새장에 가두, 가두면, 새장에 가두고 난 다음에 굉장히 좋은 환경을 조성해 줍니다. 먹을 것도 잘 주고, 예? 그렇게 해서 독수리를 그 케이지에 가뒀을 때 이 독수리가 얼마나 사냐면은 이 주도 못 산다는 거예요. 이 주도 못 살고 죽는다는 거예요. 왜 그렇게 될까요? 독수리가, 일단은 독수리는 그 큰 날개로 날개짓을 많이 안 하고 하늘에서 이 계속 나는 새잖아요. 근데 또 여러분, 독수리가요, 자기 스스로 맹수임을 알까요, 모를까요? 알죠. 왜냐하면 예, 하늘에서 높이 날다가 예, 자기가 뭐든지 잡고 싶으면 잡을 수 있고 맹수임을 알잖아요. 그런데 그런 맹수가, 그런 독수리가 이 새장 안에 갇혀 있다는 그것이 그 독수리의 마음을 굉장히 힘들게 한다는 거예요. 독수리의 위엄을 빼앗는 거예요. 그 치욕과 고통을 견디지 못해서 이 주도 안, 안 돼서 죽는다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게 먹을 것 잘 주고 잘 뭔가 잘해준다고 해서 환경이 좋다고 해서 독수리가 오래 사는 것이 아니라, 독수리는 그 높은 하늘에서 독수리답게 그 위엄과 그 위용을 뽐내면서 날, 날아다닐 때 살아, 그렇게 날 때 독수리다운 삶을 살 수 있는데, 독수리가 그 새장 안에 갇히면 그렇게 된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미물인 독수리도 그런데 예수님은 어떠실까요? 예수님은 온 세상의 창조주이시고 우리를 만드신 창조주 하나님이신데, 그 창조주 하나님이 이 죄악 가득한 이 세상에 그 피조물인 우리의 옷을 입고 이 땅 가운데 오셨다는 거예요. 더러운 이 세상, 거룩하신 분이 이 죄악 가득한 이 세상에 오셨다는 거예요. 그 예수님의 그 결단과 고통 얼마나 심했을까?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순종하셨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이 땅 가운데 오셨을 때 그 마태복음이나 누가복음 뭐 일 장, 이 장 뭐 이런 내용들을 보면 큰 기쁨의 소식이다라고 되어 있잖아요. 여러분, 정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정말 큰 기쁨의 소식입니다. 왜 기쁨의 소식일까요? 왜냐하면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셨잖아요. 그래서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셔서 인간의 연약함을 몸소 다 경험하셨습니다. 인간의 연약함을 다 경험하셨어요. 그래서 여러분의 연약함, 저와 여러분의 그 상황과 처지를 다 알고 이해하신다라는 거예요. 경험해 보셨으니까. 여러분, 배고프지 않으면 배고픈 사람의 마음을 이해할 수 없고요. 배신당해 보지 않으면 배신당한 사람의 마음을, 그 심정을 이해할 수 없는 것처럼 예수님은 친히 이 땅 가운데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셨는데 배고프셨고 배신당하셨고 고독과 아픔을 다 당하셨어요. 그리고 그러한 것을 내가 이렇게 고통당했어, 나 이렇게 너무 힘들었어 라고 말씀하시는 게 아니고, 내가 너의 아픔을 알아, 내가 너의 고통을 알아, 영태야, 너의 무릎 아픈 걸 예수님이 아셔. 엄살 아닌 거 알아. 예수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예수님은 우리의 고통을 아시는 거예요. 아이고, 얼마나 힘드니. 내가 그거 해봤는데, 아, 너 얼마나 힘드니. 예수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 예수님 앞에 우리가 나아가지 못할 이유가 무엇이 있겠습니까? 어떠한 이유, 어떠한 상황, 어떠한 처지든지 간에 우리 예수님은 우리를 받아주실 준비가 되어 있으세요. 예수님은 우리를 포용할 준비가 되어 있으세요. 그러므로 여러분, 주님 앞에 나아가십시오. 어떠한 이유와 어떠한 처지와 어떠한 상황 가운데 있든지 간에 그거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가십시오. 주님의 위로를 받으십시오. 주님이 우리를 안아주시고 위로해 주십니다. 또한 주님이 우리를 그렇게 이해해 주시는 것만으로 끝나지 않죠. 왜냐하면 예수님은 완전한 인간이시면서 또 누구라고요? 완전한 하나님이시거든요. 그렇게 주님께 나온 우리들을 이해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를 도와주시고 우리에게 믿음을 주셔서 다시금 믿음으로 일어서도록 우리를 이끄시고 인도하시는 분이 우리 예수 그리스도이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는 예수님은요, 완전한 하나님이며 완전한 인간이세요. 완전한 인간으로서 예수님이 이 땅에서 우리에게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우리에게 보여주셨어요. 그래서요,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예배하고 어떻게 기도하고 어떤 마음으로 이 땅을 살아야 하는지, 어떻게 우리의 삶을 살아야 하는지 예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셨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그 예수님을 통해 눈에 보이는 하나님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예수그리스도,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어떠한 삶을 살아야 하는지를 보았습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도 예수님의 모습을 통하여서 예수님이 보여주신 삶을 따라서 하나님의 자녀다운 삶을 살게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의 삶을 보면 예수님은 그 언, 언제나 진심이셨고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예배로 삶을 사셨습니다. 하나, 예수님이요, 뭐 집에서는 예수님 마음대로 살고 밖에서 눈앞에 세상의 사람들 앞에서만 하나님의 자녀다운 그 예수 그리스도다운 삶을 사신 게 아니고요. 언제 어디서나 예수님다운 삶을 사셨다고요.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의 자녀다운 완전한 인간으로서 또 완전한 하나님으로서 하나님으로서 예수 그리스도로서 살아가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도 우리의 삶이 굉장히 이분화될 때가 많이 있지 않습니까? 교회에서는 성도로서, 세상에서는 그냥 어, 내가 주인된 삶으로 사, 많이 살지 않습니까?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이거예요. 예수님이 이 땅 가운데 보여주신 그 성육신의 핵심이 무엇이냐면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은 우리의 하나님이시다. 언제 어디서나 예수님은 우리의 그리스도다. 언제 어디서나 나는 하나님의 자녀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삶이 절대 이분화되지 않는 거예요. 나는 밥을 먹을 때에도, 전도할 때에도, 화장실 갈 때에도, 나는 늘 어느 순간 매 순간 지하철을 탈 때에도 나는 늘 하나님의 자녀고 나는 늘 하나님의 백성이다라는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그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셨고, 예수님은 그렇게 모든 삶의 영역, 모든 삶의 순간 속에서, 일상을 살아가는 모든 시간들 속에서 그렇게 최선을 다해 주님의 자녀로서 살아가는 주님의 백성들을 통해서 이 땅을 회복시키시는 주의 놀라운 역사를 이루어 가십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이 땅을 회복시키시려고 이 땅 가운데 오셨는데 그 회복의 역사는 지금도 계속 이어집니다. 누구를 통해 이어질까요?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고 그분을 따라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통해 그 주님의 회복은 일어나고 있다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이 그 회복의 통로로 쓰임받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은 깨어진 세상을 회복하기 위해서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고 또 십자가를 선택하셨습니다. 무엇을 선택하셨다고요? 십자가를 선택하셨죠. 우리 빌립보서 이 장 팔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아멘. 아, 예수님이 십자가를 선택하셨습니다. 인간의 몸을, 인간의 몸도 선택하셨는데 예수님이 또 선택하신 방법이 십자가죠. 여러분, 로마 시대의 사형법 중에 가장 무섭고 잔인하고 악랄한 방법이 무엇이냐? 바로 십자가입니다.
십자가에서 죽는 고통이요, 그 고통이 얼마나 심한지, 어, 십자가에서 죽는 사람은 천 번 죽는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십자가에서 죽는 사람은 천 번 죽는다. 예, 그만큼 고통이 굉장히 심하다는 거예요. 매 순간순간 그 고통이 너무나 힘들고 어렵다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이요, 그 무서운 십자가를 자원해서 선택하셨습니다. 예수님이 그 무서운 십자가를 자원해서 선택하셨다는 거예요. 우리 요한복음 십 장 십칠 절 십팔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십 장 십칠 절 십팔 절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내가 내 목숨을 버리는 것은 그것을 내가 다시 얻기 위함이니 이로 말미암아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시느니라. 이를 내게서 빼앗는 자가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스스로 버리노라. 나는 버릴 권세도 있고 다시 얻을 권세도 있으니 이 계명은 내 아버지에게서 받았노라 하시니라. 아멘. 여러분, 우리 하나, 우리 예수 그리스도는요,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진 분이셨지만 우리를 위해 이 세상을 구원하기 위해 다 포기하셨습니다. 그리고 무기력한 자처럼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여러분, 십자가에서 예수님이 돌아가신 건요, 십자가의 죽음은요, 예수님이 성육신을 선택하신 것과 더불어서 하나님이 하나님으로서 당연히 누려야 할 특권과 권리를 포기하신 거예요. 누구를 위해서? 우리를 위해서. 여러분, 왜 포기하셨을까요? 왜 포기하셨을까요? 어, 왜 포기하셨을까? 여기에 뭐 과연 어떤 설명을 한다고 이성적인 설명이 되고 합리적인 이유가 될 수 있겠습니까? 예수님이 우리를 선택하신 것, 예수님이 성육신하시고 십자가를 선택하신 게 어, 무엇을 이야기한다고 그게 이해될 수 있고 무엇을 이야기한다고 그게 합리적인 이유가 될 수 있겠습니까? 이유는 단 한 가지죠. 사랑하셔서예요. 사랑하셔서. 그 사랑은 다른 어떤 것으로도 설명이 되지 않습니다. 이해도 되지 않고 전혀 합리적이지도 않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자기 자신을 내어주시기까지 사랑하신 거예요. 여러분, 다른 이야기가 뭐가 필요하겠습니까? 우리의 사랑 어떻습니까? 말만 번지르하고 지켜지지 않는 우리의 사랑 얼마나 많습니까? 세상의 물질 앞에, 거짓 앞에, 정욕 앞에, 불의 앞에 흔들리는 사랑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진짜 사랑이 무엇인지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사랑으로 십자가를 기꺼이 지셨습니다. 여러분, 십자가는요, 결코 가볍지 않습니다. 우리가 십자가를 결코 가볍게 여겨서는 절대 안 됩니다. 그 십자가 사랑을 우리는 평생 이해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십자가에 대해서 굉장히 단순하게 생각할 때가 있거든요. 그냥 예수님의 십자가, 죄사함 받는 도구, 나 그 십자가 예수님 믿음으로 천국 가, 이 정도로 이해하고 넘어갈 때가 굉장히 많이 있어요. 여러분, 그 십자가는요, 지금도 여전히 나를 향해 있습니다. 그 십자가 사랑은 여전히, 지금도 여전히 나를 향해 있고 지금도 여전히 나를 구원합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우리가 지금 죄악 가운데 있잖아요. 우리는 십자가 사랑으로 구원받았지만 여전히 죄를 짓잖아요. 여러분, 그런데 예수님의 그 십자가 사랑이 우리를 포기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우리를 붙잡고 계속해서 그 완전한 구원의 길로 우리를 인도하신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늘 그 십자가를 바라보며 예수님의 사랑을 기억해야 합니다. 세상을 바라보면 포기하게 되고, 세상을 바라보면 절망하게 되고, 세상을 바라보면 한숨이 나오지만 예수님의 십자가를 바라보면 내 상황과 환경과 상관없이 우리는 소망을 품을 수 있어요. 그게 예수님의 십자가예요. 여러분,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서 그 십자가 사랑이, 그 십자가 사랑이 나를 통해 흘러가는 삶을 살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나를 통해 그 십자가 사랑이 세상을 향해 흘러가는 그러한 삶을 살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바로 십자가 사랑을 통과한 자들의 삶입니다. 여러분, 이를 위하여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예수님의 사랑이죠. 여러분, 예수님의 십자가는 죽음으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신 다음에 며칠 만에 뭐가 일어났나요? 삼 일 뒤에 예수님이 부활하셨죠. 예. 여러분, 십자가 복음의 핵심이 바로 이것입니다. 부활. 십자가는 죽음이 아니라 다시 부활로 연결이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십자가 복음을 믿는 자들은요, 십자가 죽음을 통해 예수님과 함께 죽고 다시 예수님과 함께 부활을 합니다. 여러분, 그리고 그렇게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죽었다가 다시 예수님과 함께 부활한 사람들이 이렇게 고백하죠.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고백 함께 우리 믿음으로 고백할까요? 함께 읽게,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아멘. 여러분, 이 바울의 고백이 전혀 저의 귓가에 들려지지도 않고 저의 마음 가운데도 오지 않았었어요.
근데 그 예수님의 십자가를 믿고 예수님의 부활을 믿게 되었을 때, 예수님이 나의 구원자이심을 믿게 되었을 때 이 고백이 저의 고백임을 저는 경험했었습니다. 여러분, 이 고백은요, 바울이 그냥 하는 고백이 아니고요, 이 고백은 정말 실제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는, 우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예, 우리의 옛사람은 죽었어요. 아멘이십니까? 그리고 우리는 새 사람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우리는 누구로 옷 입었어요? 그리스도로 옷 입었어요. 우리는 그리스도로 옷 입은 사람들이에요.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복음을 믿는 자들은 다 옛 옷을 벗어버리고 그리스도로 새 옷을 입은 사람들입니다. 이제 우리는 누구를 위해 살아갑니까? 그리스도를 위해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여러분의 삶의 이유와 목적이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여러분의 삶의 이유와 목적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중요한 것은 이거예요. 예수님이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 달리시고 예수님이 다시 부활하셨고 나에게 생명을 주셨는데 나는 지금 누구를 위해 살고 있는가? 나는 지금 무엇을 위해 살고 있는가? 예수를 위해 살고 계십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 살고 계십니까? 여러분, 지금 우리가 예수님을 위해 살고 있는지, 부활하신 예수님과 함께 부활의 능력으로 이 땅을 살아가고 있는지를 저와 여러분 스스로를 점검해 보아야 합니다. 만약에 그렇지 않다면 내가 지금 예수님을 위해 살고 있지 않아. 아니, 나는, 나, 나는 나만을 위해 살고 있어. 나는 지금 내, 나의 내일만을 위해 살고 있어. 그렇다면 여러분, 다시 십자가 앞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그리고 나를 위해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말씀을 통해 만나야만 합니다. 그럴 때 우리가 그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생명을 가지고 그리스도로 옷 입은 주님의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 부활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부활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성도들이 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은요, 부활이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있는지를 우리가 잘 알아야 합니다. 부활은 어떤 의미가 있는가? 첫 번째로 부활은 죽음을 이기는 승리를 의미합니다. 함께 따라해 볼까요? 부활은 죽음을 이기는 승리를 의미합니다. 시작! 부활은 죽음을 이기는 승리를 의미합니다. 여러분, 죽음은 끝이 아닙니다. 사탄은 죽음의 권세를 통해 우리를 두렵게 만들고 우리의 마음을 어렵게 만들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에게는 죽음이 끝이 아닙니다. 우리는 예수님과 함께 부활합니다. 이미 예수님이 부활하셨고 승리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그 부활의 기쁨과 승리와 영광을 우리 가운데 허락하십니다. 여러분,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오 절 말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말씀이죠. 우리가 금요 기도회 때마다 함께 선포하는 말씀인데요. 이 말씀 함께 선포해 보겠습니다. 시작. 사망아 너의 승리가 어디 있느냐? 사망아 네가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여러분, 사망은 실체가 없어요.
사망은 생명이 없는 상태일 뿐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우리에게 생명을 주셨습니다. 아멘. 그러므로 여러분, 사망이 우리에게 어떤 그 어떤 권세를 부릴 수 없다는 거예요. 생명의 역사가 우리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부활은 죽음을 이기는 승리임을 저와 여러분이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죽음을 이기셨다는 것은 죽음을 주관하는 사탄을 이기셨다라는 말이에요. 여러분, 예수님이 사탄을 이기셨습니다. 아멘. 예수님이 사탄을 이기셨어요. 여러분, 사탄은요, 인간이 에덴 동산에 있을 때부터 인간을 타락시키기 위해서, 하나님과 멀어지게 하기 위해서 굉장히 무단히 애를 썼어요. 여러분, 사탄, 사탄이 히브리어로 뭐라 그랬죠? 디아블로스. 디아블로스 무슨 말입니까? 이간질하는 자. 하나님과 인간 사이를 이간질해서 그 관계를 깨트리려고. 결국 그래서 세상이 깨어졌잖아요. 관계가 깨어졌잖아요. 여러분, 예수님이요, 십자가 갈보리 그 언덕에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 사탄이 뭐라고 생각했을까요? 사탄이 굉장히 노력했잖아요. 예수님 십자가 달리, 달리게 하기 위해서. 여러분, 그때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 사탄이 어떻게 생각했을까요? 자신이 이겼다고 생각했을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 십자가를 통하여 반전의 역사를 일으키셨죠. 사탄이 그 하나님의 반전의 역사를 알 리가 없었습니다. 예수님이 삼 일 만에 부활하심으로 모든 상황이 뒤바뀌어 버립니다. 예수님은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심으로 모든 죽음의 권세, 어둠의 권세를 깨트려 버리시고 승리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교회의 머리가 되시며 교회에게 말씀하십니다. 음부의 권세가 교회를 이길 수 없다. 음부의 권세가 교회를 이길 수 없다. 승리하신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승리하신 예수님이 교회에게 말씀하십니다. 음부의 권세가 교회를 이길 수 없다. 그리고 교회의 머리 되시는 예수님은 오늘도 교회의 몸, 주님의 몸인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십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를 흔드는 악한 사탄의 권세를 예수 그리스도께서 친히 머리가 되심으로 우리를 보호하시고 인도하고 계심을 저와 여러분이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마지막 결론입니다. 아, 깨어진 세상을 구원하시려고 이 땅 가운데 예수님이 오셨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그 회복의 사역은 지금도 계속됩니다. 누구를 통해 계속될까요? 누구를 통해 계속될까요? 주님의 몸된 교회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을 통해, 예수님의 제자들을 통해서 회복의 역사는 일어나고 있습니다. 우리 눈에는 회복되지 않는 것 같지만 주님은 마침내 결국엔 주님의 때를 오게 하시고 주님의 때 주님의 나라를 완성하실 것입니다. 우리들을 통해 조금씩 조금씩 눈에 보이지 않지만 그 퍼즐들을 만들어가고 계십니다. 저와 여러분이 주님의 참된 제자들이 되어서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이 살아있는 교회를 세워가고 또 주님이 허락하신 삶의 영역, 내 삶의 터전을 치유하고 회복하는 복된 삶을 살아가는 주님의 몸된 제자들, 우리 살아있는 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